이십구 장. 히스기야는 이십오 세에 다스리기 시작하여 예루살렘에서 이십구 년 동안 다스렸다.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아비야인데 스가랴의 딸이었다. 히스기야는 자기 조상 다윗이 한 모든 것을 따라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올바른 일을 하였다. 그는 통치 제일 년 첫째 달에 여호와의 집 문들을 다시 열고 그것들을 보수하였다. 그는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을 동쪽 광장에 불러 모으고 그들에게 말하였다. 레위인 여러분, 내 말을 들으십시오. 이제 여러분을 거룩하게 하고 여호와 여러분 조상의 하나님의 집을 거룩하게 하십시오. 불결한 것들을 거룩한 곳에서 치우십시오. 우리 조상들은 신실하지 않아 여호와 우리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악한 일을 하고 그분을 저버렸습니다. 그들은 얼굴을 여호와의 거처로 향하지 않고 그분께 등을 돌렸습니다. 그들은 또한 주랑의 문들을 닫고 등불을 껐으며 향도 피우지 않고 거룩한 곳에서 이스라엘 하나님께 번제물을 바치지도 않았습니다. 이 때문에 여호와의 진노가 유다와 예루살렘 위에 내렸고 여러분이 직접 눈으로 보듯 주님은 그들을 두려움과 놀람과 비웃음의 대상으로 삼으셨습니다. 참으로 우리 조상들이 칼에 쓰러지고 우리의 아들들과 딸들과 아내들이 사로잡혀 간 것은 바로 이것 때문이었습니다. 지금 내게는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과 언약을 맺어 그분의 타오르는 진노가 우리에게서 떠나게 할 마음이 있습니다. 나의 아들들이여, 이제 태만하지 마십시오. 여호와께서 여러분을 선택하시어 그분 앞에 서서 그분을 섬기게 하셨으며 그분을 섬기는 이들이 되어 향을 피우게 하셨습니다.
그러자 레위인들이 일어났는데 고핫 자손 가운데에서는 아마새의 아들 마핫과 아사랴의 아들 요엘, 므라리 자손 가운데에서는 압디의 아들 기스와 여할렐렐의 아들 아사랴, 게르손 자손 가운데서는 심마의 아들 요아와 요아의 아들 에덴, 엘리사반의 아들들 가운데서는 시므리와 여우엘, 아삽의 아들들 가운데서는 스가랴와 맛다니야, 헤만의 아들들 가운데서는 여후엘과 시므이, 여두둔의 아들들 가운데서는 스마야와 웃시엘이었다. 이들은 형제들을 모아 자신들을 거룩하게 하고 여호와의 말씀에 따라 왕이 명령한 대로 여호와의 집에 들어가 그곳을 깨끗하게 하였다. 제사장들은 여호와의 집 내부로 들어가 그곳을 깨끗하게 하였다. 그들이 여호와의 성전에서 발견한 부정한 모든 것들을 여호와의 집 뜰로 가지고 나가자 레위인들이 그것들을 밖으로 가져다가 기드론 마른 강에 버렸다. 그들은 첫째 달 초하룻날에 거룩하게 하는 일을 시작하여 그달 여드렛 날에 여호와의 주랑에 이르렀다. 또 그들은 팔 일 동안 여호와의 집을 거룩하게 하고 첫째 달 열엿째 날에 일을 마쳤다. 그러고 나서 그들은 히스기야 왕 앞으로 나아가 말하였다. 저희가 여호와의 집 전체를 깨끗하게 하여 번제단과 그에 딸린 기물들, 떡을 켜켜이 괴어놓은 상과 그에 딸린 기물들, 그리고 아하스 왕이 다스리는 동안 범법하면서 치워버린 모든 기물들을 다시 마련하여 거룩하게 하였습니다. 지금 그것들이 여호와의 제단 앞에 있습니다. 히스기야 왕은 일찍 일어나 성의 인도자들을 모아 여호와의 집으로 올라갔다. 그들은 왕국과 성소와 유다를 위해 속죄 제물로 삼을 황소 일곱 마리와 숫양 일곱 마리와 어린 양 일곱 마리와 숫염소 일곱 마리를 끌고 갔다. 왕은 아론의 자손인 제사장들에게 명령하여 그것들을 여호와의 제단 위에 바치게 하였다.
그들이 소를 잡자 제사장들이 그 피를 가져다가 제단 위에 뿌렸다. 그런 다음에는 숫양을 잡아 그 피를 제단에 뿌리고 또 어린 양을 잡아 그 피를 제단에 뿌렸다. 그리고 속죄 제물로 바칠 숫염소를 왕과 회중 앞으로 가져가니 그들이 그 위에 손을 얹었다. 제사장들은 그것들을 잡아 그 피를 속죄 제물로 제단 위에 바쳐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속죄하였다. 왕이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번제물과 속죄 제물을 바치라고 명령하였기 때문이다. 히스기야는 다윗과 그의 선견자 갓과 신언자 나단이 명령한 대로 레위인들을 제금과 수금과 비파를 들고 여호와의 집에 서게 하였다. 이것은 여호와께서 그분의 신언자들을 통하여 명령하신 것이었다. 그리하여 레위인들은 다윗이 만든 악기를 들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들고 섰다. 그때 히스기야가 제단에 번제물을 바치라고 명령하였다. 번제물을 바치기 시작하였을 때 여호와를 향한 노래가 시작되었고 나팔과 이스라엘 왕 다윗의 악기들도 함께 연주되었다. 온 회중은 경배하고 노래하는 이들은 노래하며 나팔수들은 나팔을 불었는데 번제물을 다 바칠 때까지 그렇게 하였다. 제물을 모두 바치고 나서 왕과 그와 함께 있던 모든 이들은 엎드려 절하며 경배하였다. 히스기야 왕과 인도자들은 레위인들에게 명령하여 다윗과 선견자 아삽의 노랫말로 여호와를 찬양하게 하였다. 그들은 기쁘게 찬양하였고 엎드려 절하며 경배하였다. 히스기야가 말하였다. 이제 여러분이 여호와께 자신을 헌신하였으니 가까이 나와 희생제물과 감사제물을 여호와의 집으로 가져오십시오. 그러자 회중은 희생제물과 감사제물을 가져왔고 자원하는 마음을 가진 사람들은 저마다 번제물을 가져왔다.
회중이 가져온 번제물의 수는 소 칠십 마리와 숫양 백 마리와 어린 양 이백 마리였다. 이것이 전부 여호와께 바치는 번제물이었다. 또한 구별하여 바친 것은 소 육백 마리와 양 삼천 마리였다. 그런데 제사장들의 수가 너무 적어 번제물의 가죽을 모두 벗길 수 없었다. 그래서 그 일을 마칠 때까지 또 나머지 제사장들이 자신을 거룩하게 할 때까지 형제들인 레위인들이 그들을 도왔다. 이것은 자신을 거룩하게 하는 일에서 레위인들의 마음이 제사장들의 마음보다 더 올곧았기 때문이다. 번제물이 많았을 뿐 아니라 그 외에도 화목제물의 기름덩이와 번제물과 함께 드리는 전제물이 있었다. 이렇게 하여 여호와의 집에서 섬기는 봉사가 세워지게 되었다. 모든 일이 매우 신속하게 이루어졌으므로 히스기야와 온 백성은 하나님께서 백성을 위하여 준비하신 것을 두고 기뻐하였다.